김건희가 구속되었습니다. 사필귀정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몇 년 동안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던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모욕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원인을 분석하고 또 이런 천박한 국정농단을 막을 방법도 생각해야겠습니다. 김건희의 범죄를 비호했던, 곧 편들어 감싸고 보호했던 검찰에게도 그 책임을 엄중히 물어야겠습니다. 지금은 검찰을 떠난 사람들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우정 전 검찰총장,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에게도 분명히 책임을 물어야겠습니다. 권력 앞에서 그저 비굴하기만 했고 검사 독재 정권의 일원으로 국민 위에 군림했던 검찰에 대한 해체 작업도 속도를 내야겠습니다. 수요일 오후 한 시에 보내드리는 스픽스의 긴급 편성, 오늘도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합니다. 민생경제연구소의 임세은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임세은 식당의 임세은입니다.
김건희 구속되는데 임세은 사장님이 기여하신 게 굉장히 크다, 이런 평가들인데 맞죠?
아, 아이고, 뭐 기여라기보다는 그냥 <clears throat> 사필귀정이라는 표현이 맞고요.
아,
그저 윤석열 정부가 시작되기 전부터 김건희 씨의 이런 거짓과 뭐 이런 비리들로 점철된 인생에 대해서 그냥 비판을 초반부터 했었고, 뭐 양평고속도로를 비롯해서 여러 사안에 그냥 목소리를 내고 뭐 고발 조치를 한다던가 했던 일들이었던 것이고요.
음. 그러니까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삼 년 넘게 계속 끈질기게, 하여튼 저 김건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게 <laughs> 싸우셨던 거잖아요.
결국은 네. 네. 뭐, 그러니까 뭐, 모 인사가 김건희 씨랑 가까운 분이 좀 있어요.
네. 아,
근데 이분이 저랑 아주 어릴 때 알았던 분인데 이분이 극우 인사가 되시는 바람에 갑자기 김건희 씨랑 약간 뭐 바-, 만나서 밥도 먹고 이런 일이 있었나 보죠.
음, 네네. 음.
근데 저한테 연락이 와서 김건희 씨가 널 너무 미워하더라.
그러니까 미워했던.
네, 그러니까 좀 너 자중해라.
<laughs> 참, 네.
뭐 이런 식의 경고를 들은 적도
아이고, 아이고.
저 가서도 미워할 것 같아요.
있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우리 임세은 사장님 또 소장님의 활약 덕분에 김건희가 어제 구속됐습니다. 아, 최고의 전문가시죠? 김종욱 박사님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여름인데 그래도 조금씩 변화가 있는 거죠, 지금?
어, 오늘 보니까 하늘이 뭐 뚫린 것처럼 비가 오기도 했고, 예, 그다음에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좀 선선해서 바람도 불고, 그래서 아, 역시 여름은 지나가는구나.
아, 아, 제이의 장마랍니다. 네. 음. 아.
어, 윤석열, 김건희도 역시 구속이 되는구나.
네네.
그래서 국민의힘 자연의 섭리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다. 아, 이 국민의힘은 저 국민의힘이 아니고 <laughs> 진짜 국민의힘을 말씀을
네네.
음.
드립니다.
야, 역시 최고의 정치평론가는 날씨를 보면서도 정치적 맥락을 <laughs> 읽어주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직업병이네. <laughs>
야, 근데 이게 그러니까 사필 규정이다, 바로 세운 거다, 이건 맞는데 그래도 망신은 맞죠. 외신들이 보도하는 걸 보니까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렇죠.
전직 대통령 부인 부부가 다 구속됐다. 아이고.
그러니까 너무 좀 참담하죠. 사실 국민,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전직 대통령 부부가 이렇게 한꺼번에 그래도 비슷한 시기에 이제 구속 수감된다는 게 매우 참담하고 또 부끄러운 일입니다. 제가 또 황당했던 게 예전에 이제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가 이제 감옥에 들어갔을 때 이게 뭐 세 평이니 두 평이니 얘기가 많았었어요. 근데 외신에서 뭐란 비판이 왔냐면 어, 이상하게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어, 퇴임하고 나면 항상 감옥에 가는 풍래, 그러니까 풍습이 있나 보죠. 이런 식의 뭐 이렇게 농 자조, 자조 섞인 대, 그 어떻게 뭐 반응이 있었을 때도 굉장히 민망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뭐 대통령이 여러 가지 법적인 권한이 최고인데 그에 불과해서 오히려 어, 이 어떻게 보면 부인이라는 배우자는 이 권한과 권력을 조금 컨트롤해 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거든요. 소위 말하면 베갯머리 송사라고 해서 뭔가 대통령이 그 권력에 취해서 내가 뭐 국민의 삶과 어긋난 일을 한다던가 눈높이에 어긋난 일을 할 때 오히려 대통령 배우자는 그걸 좀 조정해줘야 되거든요.
아, 쓴소리.
네.
네, 좋죠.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적당해. 이렇게 여론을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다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해서 어느 순간 좀 통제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이번에 김건희 씨 같은 건 그걸 더 벗어나는 일들을 한 거잖아요. 오히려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김건희의 통제를 받는 사람처럼 됐었습니다. 근데 외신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더라고요. 실질적인 권한을 가진 사람은 김건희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외신의 반응이었습니다. 이거야말로 너무 부끄러운 일이죠. 어쨌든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는 아주 영 점 칠삼 퍼센트의 소수, 아주 아주 깻잎 같은 승리긴 하지만 그래도 그 당시 국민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아무런 선택받지 않고 아무런 공적인 권한도 없고 권리도 없는 사람이 막대한 이렇게 일들을 사적으로, 그것도 공권력과 이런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사적으로 무엇인가 본인의 욕심을 채웠다는 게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이고, 저는 이 정권이 그래서 지금이라도 끝난 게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음.
그게 아니었으면 지금 김건희 씨가 무슨 뭐 시계 뭐, 뭐, 뭘 별거 별거 아주 그냥 집이 꽉 찰 정도로 다 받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국가의 이런 사, 사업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참담하죠.
그
투뿔 한우 불고기인데요. 야, 사백 그램 한 팩, 두 팩, 세 팩 판매하고 있는데요. 음, 와, 맛있습니다. 부드럽습니다. 역시 품질 좋은데요. 저와 함께 드셔보시지 않겠습니까?
드립니다. 투뿔 한우 불고기 이만 천 원, 삼만 팔천 원, 오만 삼천 원 바로 주문하십시오. 이익과 품질이 함께 배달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 풍기인견 제품인데요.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패드, 베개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부모님이 쓰시면 너무 좋겠는데요. 시원한 이런 원단으로 풍기인견 워싱 침구 세트인데요. 이 제품 써보신 분들 후기가 정말 좋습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고 너무나도 쾌적하고 좋다. 직접 덮어보니까 이야, 이거 제격이다 생각 들었습니다. 자, 풍기인견 침구 세트 칠만 팔천구백 원에 이불 그리고 패드, 베개 함께 구하는 거 스픽스몰 공동구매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하나 바꾸면 밥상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이성희 선생의 만능 맛된장.
홈쇼핑 완판 제품 지금 스픽스에 떴습니다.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갖고 왔습니다. 무침, 비빔, 찌개, 국, 소스, 볶음까지 이거 하나면 요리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나 마트 어디에서도 못 삽니다. 스픽스에서만 가능한 이 가격 홈쇼핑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우리 얼마에 팝니까?
지금 스픽스에서는 택배비 포함해서 공동구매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오백삼십 그램 두 통, 삼백 그램 세 통, 총 다섯 통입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대한민국 고추장의 명인 정선자 선생이 만들었습니다.
요리 고수가 따로 없습니다. 볶음밥, 비빔밥, 쌈밥, 구이, 볶음에 찌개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 쇠고기에 더덕까지 들어간 약고추장이고요. 설탕의 향미 증진제, 인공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깔끔하고 건강한 맛이 너무나 다릅니다.
와, 좋은데요. 그런데 가격 아니겠습니까? 홈쇼핑에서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이백오십 그램짜리 다섯 통을 우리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립니다. 와, 진짜 단독 특가입니다.
명인의 손맛으로 밥상을 바꾸세요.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와, 가격 좋아.